안녕하세요. 만수네 티비입니다. 현역가왕 참가자 전유진이 하루 만에 인기 동영상 진입에 성공하며 전체 참가자 중 최단 시간 안에 조회수 견인은 물론 인기 동영상 일 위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습니다. 전유진 영상 업로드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인기급 동영상 이 위를 기록하더니 만 하루가 지나자 일 위로 상승하면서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역시 전유진이 전유진 했다라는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처음부터 현역가왕에서 흥행을 주도해 나갈 인물로 지목되었던 전유진은 예상대로 조회수를 견인하며 초반 흥행몰이에 기름을 붓고 있는데요. 앞으로 매 라운드가 진행될수록 전유진의 돌풍이 어떤 식으로 몰아칠 것인지 지켜보는 것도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칠 일 오전 열 시 현재 전유진의 꼬마인형의 영상 조회수는 오십삼만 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일 일 만에 오십삼만 뷰를 기록한 건데요. 꼬마인형 영상 조회수 백만 기록도 카운트다운에 들어갔다고 봐도 무방해 보입니다. 만약 오늘과 내일 중으로 백만 조회수를 찍는다면 현역가왕 참가자 중 최단 시간 인기 동영상 일 위 기록과 함께 현역가왕 전체 참가자 중 가장 먼저 백만 뷰에 도달하는 인물로 기록될 수 있는데요. 백만 뷰를 찍는 시점이 어느 때가 될지 전유진 팬들은 물론 현역가왕 시청자들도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전유진에게 백만 뷰 찍는 것은 특별할 것이 없는데요. 가장 최근 불장단에 출연하여 불렀던 무대 영상만 해도 백만 뷰 넘는 영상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. 소녀의 기도 백오십이만 뷰, 비가 백칠십칠만 뷰입니다. 또한 불후의 명곡에 출연해 불렀던 무대 영상 일어나 이백이만 뷰, 안동역에서 백팔십오만 뷰 등 백만 이백만 뷰는 평소에도 어렵지 않게 기록하는 성적이기 때문에 현역가왕 경연 예선곡 꼬마인형 조회수는 최고 얼마까지 찍을지가 관심이 될 뿐입니다. 전유진에 이어 이 회 참가자 중 발라드 여왕 린 역시 흥행을 이끄는데 일조하고 있는데요. 날버린 남자 영상 조회수가 십칠만으로 인기급 동영상 칠 위에 올랐습니다. 린의 경우 발라드 전문 가수이지만 가요 무대 등 방송에서 트로트도 상당히 고급지고 맛깔스럽게 부르는 장면들을 어렵지 않게 유튜브 등을 통해 확인할 수 있고 음악적 스펙트럼이 상당히 폭넓은 뮤지션으로 이미 정평이 나있는 아티스트로 유명합니다. 이 회 참가자 중 조회수 일, 이 위를 달리고 있는 전유진 꼬마인형, 린날 버린 남자 인기 동영상 일 위와 칠 위 축하하며 응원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